높은 수수료 때문에 소액결제현금화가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정식 등록된 곳을 통해 가장 저렴한 수수료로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먼저 소액결제현금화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본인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상품권 등을 구매한 후 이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신용점수나 대출 이력에 영향을 주지 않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과 소득이 없어도 휴대폰 이용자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현금 마련이 가능해서 거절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대부분의 현금화 업체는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거나 복잡한 절차를 요구해 부담이 커서 정식 등록된 곳을 통해서 진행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식 등록된 곳을 찾기는 매우 어려운 일인데요. 제가 발품 팔며 찾은 한 곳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정식 등록된 곳으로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고객센터 운영을 하고 있고 진행 과정이 매우 간단해서 신청 시 오 분 내로 현금 마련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 링크 남겨둘 테니 방문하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높은 수수료 걱정 없이 소액결제를 현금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기존에 대출 거절되신 분들도 모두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이니 대출 대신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